네, 안녕하세요. 마굴입니다. 네, 지금 Shadowverse, 네, 새로운 신팩이 나왔다 해서 뭐 하려고 여러가지 덱을 맞춰보려 했었는데 <laughs> 결국에는 못하게 됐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신규 팩, 에, 새, 최신 카드팩 시공의 재탄생, 예, 나왔죠. 네, 시공의 재탄생 나온 기념으로 이제 어, 그 소환, 이거 뭐, 뭐지? 그 소환, 소환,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아무튼 열 번 뽑을 수 있죠. 열 번. 네, 열 번 뽑을 수 있는데, 네, 그거 한번 까볼 겁니다. 네, 총 십 회. 네, 시공의 재탄생. 네. <clears throat> 아, 티켓, 티켓. 티켓 열 번 줬죠. 열 장. 한번 까볼 겁니다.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자, 일단 홀수. 아하, 가면이냐. 아하, 브론즈. 아, 실버는 나왔고요. 득대 감사. 아, 실버 두 장. 실버 세 장. 아, 과연? 아, 실버 총 네 장이네요. 그래요. 총 네 장. <clears throat> 카드가 뭐 뭔지는 봐야, 봤었는데, 아. 자, 다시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무라 사령, 뭐 어쩌고. 아하, 바싸고. 착. 아, 아, 아. 뭐지? 자, 의문화 사령술사, 네크로스 클래스 거고요. 출격, 장성을 발동했다면 카드 한 장을 뽑는다. 어, 폭풍의 날개. 자, 드래곤 클래스. 내 손에 있는 드래곤 클래스 카드 한 장을 질풍용으로 변신시킨다. 질풍용으로? 내 손에 있는 드래곤 클래스 카드. 그러면 드래곤 클래스 카드인데 그게 비용이요? 육. 이거 일인데. 어허. 자, 네메시스. 네메시스가 신규 클래스죠. 신규 클래스 네메시스고, 공명 상태라면 상대방의 모든 추종자에게 피해 일씩 입히는.
바싸고 뱀파이어 클래스 거고요. 진화시 내 다른 추종자 하나를 파괴하고 그와 같은 이름의 추종자를 전장에 소환, 그 추종자에게 돌진 부여. 어, 그러니까 내 손에 카드가 없어도 이게 다시 나온다? 그 말인가? 자, 살아 돌아온 용병, 내 턴의 종료, 자신의 체력을 일 회복, 어, 강화, 아, 자신에게 딱 봐도 로, 로얄이네. 맞네. 로얄 클래스. 강화가, 가, 로얄 클래스의, 어, 장점이 강화죠, 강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섀도우 오브 버스에서는 체력이 그 높아도 소용이 없, 없어서. 야, 네크로 클래스 거고요. 미라. 상대방 전장에 선택할 수 있는 추종자가 있다면 사령술 사를 지불하고 상대방 추종자 하나에게 피해 이. 인형의 방, 네메시스 클래스. 자, 출격 및 내 턴 종료에 꼭두가시 인형 한 장을 손에 넣는다. 아누비스, 네크로스 클래스 거고요. 장송을 발동했다면 공격력이 낮은, 아, 공격력이 가장 높은 상대방 추종자 중 하나를 무작위 선택해 파괴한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어, 그래요. 어, 일단 뭐, 지금 실버가 일곱 개죠. 실버 총 일곱 장. 자, 이번에 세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오! 골드 한 장. 골드 한 장. 아, 아, 뭐죠? 아, 골드 한 장 떴네. 자, 저주받은 석상. 어, 네메시스 클래스. 이 추종자 공격 불가. 수, 어, 그냥 고기방패? 체력, 어, 로얄 클래스 암살 비기. 체력 오 이하의 상대방 추종자를 하나를 파괴한다. 체력이 오 이하의. 허허. 아, 마신의 검. 내 뱀파이어 클래스고 내 턴의 종류에 내 모든 추종자에게 공격력 일 플러스 부여, 복수 상태가 아니라면 내 리더에게 피해 이.
어, 위치 클래스고 신성화염, 서로의 모든 추종자에게 피해 이. 암살비기 똑같고, 활용 점령, 정령의 숲 엘프 클래스고, 유언 및 이 마법진이 전장에서 내 손으로 돌아왔을 때 상대방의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피해 일, 내 턴 종료에 요정 한 장을 손에 넣는다. 뭐 그래요. 기계 날개의 검사, 네메시스 클래스, 어, 출격 분석의 아티팩트, 고대의 아티팩트 신비, 비. 아, 이게 다 다르구나. 아, 네, 마신의 검 두 장이고요. 아, 전설은 안 뜨네. 네, 전설이 안 뜨네. 자, 네 번째, 어, 네 번째입니다. 아, 전설이, 아, 전설이 안 뜨네. 큰일 났네. 아, 뭐 이렇게 보는 것보다, 네, 그냥 바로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 다섯 번째 전설 한 장 좀 나왔으면 하는데, 아, 실버. 오, 뭐지? 실버가 네 장? 설마 또 실버는 아니겠지? 아, 실버가 나오네. 신성한 천사 알테사, 알테라, 알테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 알테아, 알테아. <clears throat> 자, 다섯, 몇 번째죠? 여섯 번째죠? 네, 여섯 번째. 시원하게. 아, 이 뭐죠? 비쇼거네. 파주주. 아, 천상의 골렘. 오, 이거 뭔가 간지나는데?
유아, 내 모든 천상의 골렘을 파괴한다. 뭐야 이거. 이 추종자, 추종자는 공격 불가. 어, 공격 불가인데? 아, 수호네. 어, 공격을 진화를 해야 공격이 가능하네. 내 마법지 혹은 소멸시킨다. 허허, 그래요. 자, 일단 골드 한 장 나왔고요. 이제 일곱 번째. 전설이 이제 한, 한 번 좀 뜨지, 뜰 때가 된 것 같기도 한데. 안 뜨네. 이제 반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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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거 진짜 망했다. 전부 브론즈야. 자, 과연 세 장 중에 전설이 한 장이 뜰 것인지, 아니면 전처럼, 네, 전설이 한 방에 세 장이 뜰 것인지. 아, 이제 또 나왔고. 어, 별이, 오, 이쁘다, 이거. 아, 씨, 저기 또 없네. 자, 이제 아홉 번째. 아, 제발 한 장을 떠야 될 텐데. 아, 망했네요. 망했네요. 아. 자, 마지막 라스트 한 장. 제발. 아, 이카로스. 용의 집결. 분노의 에이드 뭐죠? 아, 기기장이 진호. 아, 서로 늑대. 대사제 칼을. 아, 결국에 레전드 한 장도 안 떴네요. 하지만 여기 한 번의 기회가 있거든요. 저에게. 소인에게는 아직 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진짜 마지막 라스트 한 장. 한 방에 쫙! 오! 드디어 떴다. 드디어 떴어. 근데, 어, 그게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자, 유령을 부르는 소녀. 그 다음에 사룡을 다루는 소녀. 소생 십이 뭐지? 이번 대전에서 파괴될 비용이 소생 뒤에 적힌 숫자 이하인 내 추종자 중에서 비중, 비용이 가장 높은 것 하나를 무작위 선택해. 어, 소생. 어허. 자, 하크라비. 인섹트 킹. 자, 마지막으로 나온 인섹트 킹. 엘프 클래스이고, 어, 엘프 클래스 치고는 비주얼이 영. <laughs> 상대방의 무작위 추종자 하나에게 이 카드를 포함하여 이번 턴 동안 사용, 가, 사용한 카드 수만큼 피해를, 어? 아, 이, 이 코, 이밖에 안 되네? 어, 네, 이 추종자한테만 먹일 수 있다는 건데, 어, 좀 뭐, 좀 징그럽긴 하네. 자, 이렇게 해서 한 장을 먹었네요. 네, 결국에 인섹트 킹. 네, 이걸 산, 자주 쓰는지 모르겠지만, 네, 인섹트 킹을 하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로고의 보상을 받으라고 하는데, 혹시, 자, 혹시, 아, 어? 어, 한 장 더 주셨네요. 어? 어, 한 장 더 주셨네요. 어, 한 장 더 주셨습니다. 자, 소인에게는, 소인에게는 아직 마지막 한 장이 남았습니다. 전설, 아, 레전드 한 장 더. 레전드 한 장 더. 이씨. 자, 과연 이쪽이 뜰 것인가? 거꾸로 합니다. 마리아, 마나리아의 지시. 저주받은 허수아비. 호쾌한 도끼술사. 아, 탑의 수호자 어쩌고. 인형의 방. 아, 네. 그렇죠. 공짜로 모든 것을 얻을 수 없다고 하죠. 네. 뭐 이렇게 해서 시공의 재탄생이라는 걸, 어, 팩을 그냥 뽑아왔고요.
어이? 자, 마지막 보너스로, 네, 여기 티켓이 하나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면 일단 요거 두 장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뭐 솔직히 별 기대를 안 합니다. 네. 솔직히 요즘에 잘 카드 잘 안 쓰지 싶은데 소위 어 그래요. 네, 브론즈 브론즈 어 그래요. 별 기대를 안 했습니다. 네, 혼령술사. 아, 네, 스킵해버렸구나. 허허. 네, 이렇게 먹었네요. 네, 실버 네 장 먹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바하무트 한 장 뽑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참깨 날개. 아직 바하무트에서 먹고 싶은 전설이 있었나? 아, 용바톱, 암살술, 영혼 수집가, 조련된 조, 아, 숙련된 조련가, 아, 조력가, 아씨. 네, 네, 그렇습니다. 공짜, 공짜로는 모든 것을 할 수 없다고, 네, 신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시공의 재탄생이라는 팩을 한 열두 장 정도 까봤고요. 네, 열두 장 정도 깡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카드팩, 네, 클래식 카드팩을 한번 까봤고, 그 다음에 이제 바하무트 팩을 한번 까봤습니다. 네, 총 결과는, 네, 전설 한 장이고, 골드가 몇 장이었죠? 한 다섯 장? 일곱 장? 네, 이 정도 먹었네요. 네, 감사합니다. 마구리였습니다. 언제 다시 게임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다시 조만간 하긴 해야 되는데, 다시 조만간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